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북 칠곡에 있는 정원 가산수피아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다녀갔었는데요. 오늘 핑크뮬리가 아름답게 피었다고 해서 다시 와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 천년솔숲 이끼정원과 천년솔숲 황토길이 나란히 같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이제 황토 길인데요. 한 바퀴 돌아오면 한 1.2km 정도 됩니다. 구절초가 예쁘게 피어 있네요. 전체 68만 평 정도의 민간 정원인데 4만 평 정도는 지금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저 위쪽으로 여러분들 보시는 저 위쪽으로 모두 이끼 정원입니다. 돌에 이끼가 아름답게 잘 자라고 있는 이끼 정원입니다. 이끼 정원과 함께 맨발길을 걸을 수 있도록 황토를 따로 여기 깔았습니다. 이렇게 깔아서 한 바퀴 돌면 한 1.2km 정도 되고요. 지금 A코스 외에 향후 맨발 매니아 분들을 위해서 B코스, C코스 해서 좀 더 긴 맨발 걷기 코스를 또 계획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저 위로 이끼 정원 보이시죠? 예, 황토가 예쁘게 잘 깔려져 있습니다. 구절초 한번 보고 갈까요? 예. 저도 지금 이렇게 맨발로 걸으면서 예쁜 모습들을 담고 있습니다. 가산수피아 정원이 있네요. 예. 저 위쪽으로 왼쪽으로 보이는 저쪽이 전부 이끼 정원입니다. 저 멀리 쭉 한 바퀴 둘러서 내려오면 한 1.2km 정도 되는 황토 맨발 걷기 코스가 되겠습니다. 여기 또 입구에 또 맨발 걷기 안내판이 하나 있는데 또 있네요. 오감 만족장 천년솔숲 황토길 이끼정원 이렇게 돼 있고, 예. 황토길 맨발 걷기 효능도 잘 안내되어 있고, 예. 또 제가 그 맨발 걷기가 좋다고 이렇게 강의한 내용을 이렇게 또 안내도 또 해두었네요.
오늘 제가 이 걷고 있는 길은 황토길인데요. 이런 황토는 이 황토 한 스푼에 좋은 미생물이 2억 마리나 들어있죠. 이렇게 우리가 황토를 끓일 때는 흙 속에 있는 좋은 미생물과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 세로토닌, 행복 호르몬도 많이 나오고 또 면역력도 좋아진다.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 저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멀리 이 산들이 겹겹이 좀 아주 멋지게 딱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핑크뮬리 정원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작이 되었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핑크뮬리에서 사진도 찍고 구경을 하고 계신데요. 지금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찍고 있는 이 바로 앞은 다음 주나 다음 다음 주 되면 절정이 되어서 저 아래쪽에서 보면 이곳까지 최고의 핑크뮬리 절정의 시기가 곧 온다고 하네요. 예. 저쪽으로 보이는 저 끝까지 다 이제 핑크뮬리 꽃밭이 되겠습니다. 저쪽을 한번 보실까요? 네, 쭉 보시면은, 예, 여러분들 저쪽에 공룡머리가 보이시죠? 나무 위에 공룡머리가, 예, 저 공룡이 우리나라에 있는 공룡 중에 가장 큰 공룡이라고 하네요. 예. 흔히 말하는 둘리, 아기 공룡 둘리, 엄마 공룡이랍니다. 조금 전에 제가 저쪽을 지나서 왔는데 이 고기도 움직이고 꼬리도 움직이고 배도 움직이니까 아이들이 진짜 공룡인가 해서 우는 <laughs> 아이도 봤습니다. 아주 멋진 한 42m 정도 되는 우리나라 최고 높이의 공룡이라고 합니다. 요 앞쪽에는 이 골드 트랙터가 있네요. 예. 저 트랙터는 개그맨 전유성 씨가 소유한 트랙터인데 이쪽으로 지금 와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예. 자, 전부 이쪽 계단은 다 흙으로 되어 있고, 지금 이쪽은 아직 이제 핑크 뮬리가 절정은 아닌데, 저쪽은 다 이제 아름답게 잘 피어 있습니다. 예. 자, 저쪽을 한번 맨발 하시는 분들은 이쪽은 이제 또 다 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맨발로 걸으시면서 아름다운 꽃밭도 함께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안내하신 분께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 있는 저런 돌담은 따로 가져온 것은 아니고 이 숲에 있는 돌들을 다들 모아 가지고 이렇게 담을 다 만들었다고 합니다. 계곡에 이런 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가족들과 함께 와서 휴일을 즐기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이런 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이런 돌들을 다 모아서 나름 정원을 잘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왼쪽으로 핑크뮬리가 이제 예쁘게 잘 물들어 있고, 지금 위쪽으로 이렇게 보는 위쪽은 아마 곧 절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예. 아주 예쁘게 저 멀리 산들과 함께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우리 맨발학교에서 아마 이 핑크뮬리가 끝나기 전에 이제 야외 우리 그 마스크는 이제 전면 해제가 되었잖아요. 이제 우리가 회원들이 많이 모여도 마스크를 안 써도 되기 때문에 곧 여기에서 행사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네. 자, 네, 지금 저쪽으로는 지금 여기서는 보이지가 않는데 제가 올라오다 보니까 미술관도 있고 가족들이 이렇게 모여서 차도 마시는 카페도 있고 뭐 식당도 있고 그렇게 완비가 되어 있네요. 네, 오늘은 핑크뮬리가 아름답게 피어있는 경북 칠곡 가산수피아 정원에서 맨발로 걷다가 여러분들께 아름다운 풍광을 올려드립니다.